안녕하세요, 우팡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신규 공포 게임은 아니지만 유행했던 파피 플레이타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아시죠? 해봅시다. 왔다. 쇼핑 요빨? 아닙니다, 이거. 빨리 해봅시다. 헛!
이거까지 18병이야?
아, 빨리. 빨리 되라. 빨리 되라. 옅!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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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왔다. 그래픽. 그래픽. 핫. 핫. 아. 호격이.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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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어서 됐다. 됐다. 끝. 갑시다. 어, 씨, 뭐 갑자기. 잘못 아, 아, 옆, 옆.
파란색? 어렵다. 초록색, 노란색, 빨간색. 더 어두운데? 올라가서 잡아!
근데 그때 그랬잖아. 그래서 거기서 그냥
일단은 찹, 찹, 차! 됐어. 별로 뭐 무서운 거 없는데. 소리 좀 줄입시다. 어우, 야. 뭐야? 자꾸 뭐가 던지는 것 같은데?
아, 이 새끼 이거 몰라? 양아치 아니었네.
하나, 둘, 하나, 둘.
너는 알 것 같은데
일단 빨리 합시다.
홈쇼핑 아니야?
아,
뭐.
여기다.
아, 뭐, 아니, 여기 화제가 뭔데?
얍. 아. 얍. 일단은 이어야 되겠죠? 입시다. 최대한 빨리 해봅시다. 느려졌어. 일단 기다려봅시다.
모델 중에 버튼 달린 거를 뭐 약간 뭐 여러 개가 있는데 보통은 미국에서는 이게 소위 번호였다.
그래. 맞아.
소위 번호였어.
소리만 그 나올 때
그 리바이스 50이랑 너도
너도 몰랐잖아. 아, 난 몰랐는데 이제 안 거지.
그럼 너는 모른다고 그랬지?
무슨
아니 뭔 얘기를 했어? 이분은 이라고 몰랐어?
와.
나 생략
아니 난 그것도 몰랐어. 야, 나 고등학교 때 미쿠만 신었어.
내가 생략
그때는 무슨야? 야, 우리 고등학교 때 너무 비쌌어.
오카이리.
비쌌어.
나
지금이야 싼데 그때는 미쿠가 비쌌어 그게?
다이 오니샤.
비싼데.
유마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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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마루.
어.
따
아니 프랑스가 더
써니 써니.
야,
내 친구야.
야, 베르사체 알아, 베르사체?
나왔다. 캣비.
여기 뒤에 황금 달린 거.
캣비.
봤어?
캣비.
말인데 저거 몰라?
응? 넌 내 거야!
저거는 아유 언제 얘기해줘라.
미치코는
야, 미치코는 필요 없어. 야, 싸고.
쌍으로
일단은
너 베르사체 먹어서 베르사체?
해봅시다.
베르사체 말고.
그것도 뭐야?
근데 마크는
아니, 베르사체는 여기 뒤에 황금. 금색.
아니 미치코는
아니야. 금색 얼굴에 베르사체.
아, 얼굴이
깡패들 입고 다니는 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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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깜빼기는 결혼하고 깜빼기로 간 거지.
있어요?
근데 나 결혼할 때 다
이게 뭐야? 아, 씨, 깜짝이야.
깜빼기
에? 에?
깜빼기 자기가
뭐지? 뛰어봅시다.
다
뭐야? 공포게임이야?
7만 원.
야, 안 돼, 이거 안 돼. 왜? 아! 뭐지? 죽었어. 아, 엥? 아이, 적응이 안 돼, 나. 난 너무 적응이 안 돼. 이야!
제발 깨게 해주세요. 후! 여기서. 여기 아니라고? 여기다. 여기였네? 아, 여기 유튜브 많이 봤어. 여기 유튜브에서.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아! 어! 열어줘! 열으려고! 아, 깬 건가? 오, 야, 얘 왜 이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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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아, 기다. 사실은 아까 죽은 거 일부러 죽었어요. 길 알아요, 다. 길 아는데 굳이 그냥 유튜브 각 뽑고 싶어서 모르는 척 해봤어요. 네, 허기기가 안 무섭고요. 응. 아, 깼다. 아, you open my case? 아, 지금까지 파피 플레이타임 챕터 1 타이틀 뭔지 게임을 해봤고요. 재밌었습니다. 네.